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드디어 손꼽아 기다리던 경기 결전의 날이 왔네요.
역시 육각형 미드필더 비에이라입니다. 에마뉴엘 뿌띠에게 리턴 돌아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살란데요. 공 잡는 쿨리발리. 세스크의 볼터치. 세스크 그 누구보다 공격적인 패스를 즐겨 넣는데요.
그럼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센스 있는 스루 패스, 또 뒷공간 로빙 패스가 일품인 미드필더죠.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열렸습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앙리 움직입니다. 공 잡는 에메르송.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데니스 베르캄프. 리스치. 자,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주심도 옵사이드 판정을 내렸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 화면상으로도 구별하기 힘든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어요.
측면을 활용하는군요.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모하메드 살라 언제나 상대 수비를 힘들게 합니다. 이집트의 국민 영웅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로베르 피레스. 제임스입니다. 조르지뉴. 축신이라는 칭호까지 들었던 조르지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뭐 세계 최고의 후방 플레이메이커로 성장하고 있는 이 조르지뇨죠.
네, 인터셉트 능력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콜 파머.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슈팅! 캠벨의 차단! 융벨인데요. 세스크 파브레가스. 티에리 앙리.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자, 띄워주는데요.
어, 좋습니다.
부담스러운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 은골로 캉테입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대로. 아, 동점골이에요. 동점골 터집니다.
아, 좋습니다. 경기 재밌어집니다.
이 팀의 주장이 골을 터뜨립니다. 캡틴의 골. 아, 팬들이 기다렸던 장면인데요.
아, 좋습니다. 주장으로서 모범을 보였습니다. 이야, 완벽한 득점입니다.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완전한 구석을 찔렀습니다.
일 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자르입니다. 문 앞으로 올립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살라. 좋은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흐름 좋은데요.
아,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지금은 미스가 나오는군요. 하지만 동점 상황을 깨기 위해서 선수들이 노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 결국은 저런 실책 하나하나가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자, 이런 팽팽한 경기에서는 기회 하나하나를 잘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위치 반칙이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프리킥이죠.
이렇게 되면 이 선수는 경기 내내 좀 부담을 안고 뛰어야겠습니다. 경고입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골키퍼가 볼보이에게 공을 달라고 합니다. 골킥. 쿨리발리. 융벨인데요. 아, 공을 잘 잡아놓고 슛! 득점합니다. 이언 라이트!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골! 리바운드 골입니다.
아, 흘러나온 공에 대한 집중력이 아주 좋았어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넘겨주는 타이밍 좋았는데요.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파브레가스 크로스 올립니다. 볼보이가 황급히 공을 돌려줍니다. 프레디 융베리 리턴 패스. 에마뉴엘 뿌띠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피레스의 볼터치. 자, 연결받는 융베리. 전설의 이언 라...
자, 뚫어냈.
슛! 티에리 앙리! 표정이 좋지 않은 골키퍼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자신감 없는 표정이 오늘 하루 종일 보였는데요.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이 꽂힙니다.
And the goal for Arsenal in the sixty-fifth minute, number fourteen, Thierry Henry.
각이 충분치 않았거든요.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애슐리 콜의 태클입니다. 라이트 공 잡습니다. 공 잡는 융베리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모하메드 살라 공 잡는 캉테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이안 라이트입니다. 자, 이안 라이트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융벨인데요.
결국은 돌고 돌아 뿌띠죠. 베르캄프, 티에리 앙리. 자, 잘 넘겨 그대로. 어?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오늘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붕괴시킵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자, 상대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추가골이죠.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이제 칠 분 남아있습니다. 공 잡는 캉테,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솔 캠벨 차단합니다. 뿌띠. 자, 이언 라이트의 모습을 지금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보입니다. 슛! 앙리가 다시 한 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eighty-ninth minute, number fourteen, Thierry Henry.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인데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를 잡고 있었죠.
점수 확인하시죠. 오 대 일입니다. 자, 추가 시간 삼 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삼 분.
그렇습니다. 자, 인저리 타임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minutes of added time.
애슐리 콜의 선택은 어딜까요? 자, 이언 라이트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눈앞에서 볼 수 있군요. 아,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정...
열렸습니다. 아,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
이집트의 국민 영웅 모하메드 살라.
그렇습니다. 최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콜 파머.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그대로 기가 막, 아, 동점골이에요. 동점골 터집니다.
아, 좋습니다. 경기 재밌어집니다.
살라. 좋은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아, 공, 아, 공을 잘 멈춰서 득점합니다. 이언 라이트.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미...
전설의 이언 라이트가 공작.
자, 뚫어냈습니다.
슛! 티에리 앙리. 티에리 앙리. 자, 잘 넘겼습니다. 그대로. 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맛.
자, 키퍼가
앙리가 다시 한 골을 기록합니다. 아, 기회를 맞이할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